네, 엔씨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주가가 오 퍼센트 올라갔죠. 일단 저하고 같이 매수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평단가가 예, 딱 십구만 육천 원인데 다시 이제 또 매수가 도달했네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안 팔았어요. 저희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일단 안 팔았고, 뭐 어차피 가격 차이가 크진 않아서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엔씨소프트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 제가 이렇게 진정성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제가 지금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아이온 게임을 제가 지금 하고 있고 사십오 렙 만, 만렙 찍고 나서 뭐 더 하고 있지는 않지만 전반적으로 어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이 만족하고 있어요. 왜냐면 뭐가 없냐면 현지, 그러니까 이 엔씨소프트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뭐냐면 현질을 하게 되면 이 사람들에 대한 막대한 그 레벨 갭차라고 하죠. 노력이 현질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번에 이 엔씨소프트에서 내놓은 게 뭐냐면 현질할 수 있는 게 아이템 말고는 뭐 얼굴 바꾼다든지 이런 거 말고 장비가 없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에서 만족을 얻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천 년대 초반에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얘기가 나왔어요. 부동산 가격만 올라가면 빈부격차가 멀어지기 때문에 근로 의욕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 현질로 해갖고 만렙 찍어로 풀강해버리고 얘는 노력해갖고 인원데 이게 갭이, 갭이 성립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없애버리니까 아, 이 게임은 노력하면 내가 뭐가 될 수 있다? 짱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피드백이 너무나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효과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엔씨소프트에서 악플을 내놓는 사람들 있잖아요. 악플을 내놓는 사람들 평가들 댓글에 뭐라고 하냐면 공통적으로 나온 게 님 엔씨 주식 가지고 있어요 이래요. 게임 재밌는데 왜 그런 얘기 하세요? 라는 얘기가 주류를 이룬단 말이에요. 그만큼 지금 상당히 재밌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아이온 투 감동 진짜 오랜만에, 이게 현실이거든요.
Don't want these to be my last words.
씨엘 서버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All forgot. Don't want these to be my last words. All forgotten, 'cause that's all they'll be.
야, 군도에 한 보스 있대. 군도부터 밀러가자. 군도.
군도 하긴 군도 셀타 그냥.
일단 바로 볼 수도 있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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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타
내용 설명해주면 지금 빨간색이 마족이고 얘네가 흰 검정색 날개가 마족, 흰 날개가 천족이거든요. 천족 애들이 어비스 와가지고 여길 점령하는 거예요. 여길 왜 점령해? 여기에 몹이 있거든요. 그 몹을 잡으려면 얘네들 쫓아내야 돼. 근데 마족들이 지네들 사냥하고 얘네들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있다 델타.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빨리 와줘. 가는 중.
도착했어.
빨리 와줘, 빨리 와줘, 우리 형들. 그렇지, 미쳤다 이거. <laughs> 야, 뭐야.
천족 오니까 까마귀들이 다 도망가잖아요. 예. 그래서 천족을 이제 마족들이 볼 땐 비둘기라고 부르고요. 천족은 <laughs> 마족을 까마귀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보세요. 예. 이게 사십칠만, 예, 사십칠만 view수가 나온 거예요. 찍은 지도 얼마 안 됐는데. 그러니까 제가 빈소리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란 말이에요. 결국 이러한 부분은 뭐가 돼요? 실적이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기업에 대한 뭐가 다 달라져요? 평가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현질을 과도하게 통, 해가지고 초반에 쭉 빨아먹자 이 전략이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은 안 먹힌다라. 왜? 엠지들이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엠지들이 많은 건 뭐예요? 시간, 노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투자, 투자를 했을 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하겠다는. 이래버리니까 아이템베이에서 렙 높고 장비 빨 갖춘 그 캐릭들이 현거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격도 몇백만 원대 거래가 돼요. 그러니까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현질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되게 엔씨소프트 김택진 회장이 이번에 승부수를 저는 잘 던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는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부의 설명 이어갈게요. 매매기법 한번 공부하시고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십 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십이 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십이 년도 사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십이 년도 오월 매매 기록입니다. 또 이거는 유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칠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팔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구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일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십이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월 삼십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삼만 이천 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삼만 구천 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차 목표가가 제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오만 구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삼십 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사천이백에서 코스피 오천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오만 원, 십만 원, 삼십만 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어때요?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요. 사실 여기에서 이제 장대 음봉이 한번 나왔잖아요. 실망 매물. 그리고 대규모 거래량 나왔죠. 그러면 아, 대부분 투자자분들 중에 아, 이건 끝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량 매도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떻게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자리 보시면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가격대를 유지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십만 원 유지해주고 있잖아요. 위아래에서. 그러면 지금 여기가 박스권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있는 전고점을 돌파하고 주가는 우상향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리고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는데 내년 삼월 달에 또 뭐가 있어요? 지금 크래프톤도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엔씨소프트 때문에 오늘 못 찍었네요. 크래프톤도 오늘 찍을까요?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이 내년에 또 오픈하잖아요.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이. 그러면은 그거 관련된 이슈에 의해서 커플링으로 같이 간단 말이에요. 엔씨소프트도. 엠지들이 지금 제가 들어보니까 육십 퍼센트가 취업조차를 못하고 있대요. 이게 왜냐면 일자리가 없잖아요. 지금 옛날에는 뭐 저희 때만 해도 기업들이 와서 모셔가고 그랬잖아요. 떡값 주고 우리 회사 들어와줘서 고맙다고. 근데 이제 저희 제가 다니는 교회 이제 장로님이 S사 그 인사 관련돼서 이제 그 임원이세요. 근데 이제 그분하고 담임 목사님하고 이제 자리가 있어가지고 저희 수는 식사 모임 하면서 이제 얘기가 나온 거예요. 엠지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하셨던 게 뭐냐면, 아, 그분은 이제 S대 나왔거든요. 우리나라. 자기가 요즘 그 신입들 이력서를 받으면은 창피하대요. 그러니까 자기가 창피하대요. 공부를 피 터지게 한 게 다 보인다라는 이력서에. 그럼 자기가 옛날 커리어를 가지고 지금 하면은 붙을 수 있을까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한대요. 인력은 진짜 고급 인력이 됐는데 그 사람들을 쓸 수 있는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 얘기가 왜 나왔냐? 그런 애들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게임 말고는 없단 말이야. 게임, 코인. 그러니까 게임으로 무장 키워가지고 캐릭 파는 거예요. 그걸로 돈을 벌어요. 그리고 그 판 돈으로 코인 주식 투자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자기 밥벌이는 하는데. 그래서 지금 자리 누가 봐도 여기 보시면은 제 밑줄 한번 그어 볼게요. 지금 그냥 딱 산이 완성이 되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딱 닿잖아요. 그리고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못 와도 어디까지? 까지는 올라온단 말이에요. 시간은 걸리겠지만 점진적으로 내년에는 어떻게 올라간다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작은 혜택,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 공유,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네, 문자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개인 보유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옆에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